세계 유일 자율주행차들의 그룹 드라이빙 쇼. 이곳은 자율주행차 싱크로나이즈드 드라이빙 현장입니다. 경기도 자율주행차 제로 셔틀이 싱크로나이즈드 드라이빙의 시작을 알립니다. 두 번째 주자는 자율주행 셔틀 나브야. 마치 춤을 추듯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세 번째로 제2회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를 위해 제작된 자율주행 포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시에 출발하는 국민대학교 자율주행 스포티지와 성균관대학교 자율주행 아반떼. 5대의 자율주행차가 싱크로나이즈드 선수들이 한 몸처럼 움직이듯 각자의 코스를 안전하게 주행해냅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될 모습이 기대되네요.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자율주행 기술. 그 자율주행 기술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은 참관객들로 가득한 이곳은 자율주행차 시승회장입니다. 다들 기대에 찬 모습으로 나브야 차량에 탑승합니다. 문이 닫히며 출발하는 자율주행 셔틀 나브야. 탑승자 모두 신기한 표정으로 밖을 바라보며 자율주행 기술을 직접 체험해봅니다. 자율주행연구원이 이 차량에 사용된 첨단 기술에 대해 설명해 주시네요. 코스 주행을 마치고 정거장에 도착한 시승자들의 모습에서 멋진 경험을 했다는 표정이 묻어나네요. 다음으로 만나볼 자율주행차는 성균관대학교에서 개발한 자율주행 아반떼입니다. 운전자의 조작 없이도 급커브 주행의 유연한 핸들링을 보여주네요. 다음은 국민대학교에서 개발한 자율주행 스포티지입니다. 긴장된 표정으로 차량에 탑승하는 시승자들. 실시간으로 도로 상황을 파악하여 안전하게 주행하는 자율주행차의 기술에 감탄합니다.
자율주행 모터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앞으로 펼쳐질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자율주행 시대는 이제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님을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